자, 오늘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할 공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모이게 됐는데요.
자,
고생했다 루이야.
아, 네.
맞아요.
루이야 고생했다 들어가.
저희 루이가
야야야, 그거 아니야, 그거
고생했다
이제
아니야.
루이야.
사이코드로서 함께하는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했다 루이야. 뭐 도움은 안
루이야.
또
됐지만 수고는 많이 했다.
아니야, 루이랑 함께하는 마지막 아니야.
별건 안 했지만 고생했다 그래.
그래, 뭐 한 건 딱히 없긴
아.
네.
하지만 그래.
그리고 이제 리더를 하루가 맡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어, 씨발 팀 망조다.
<laughs>
씨팔 나라가 망하려나 보다.
어?
아까 보니까 하루 삼십 점 나왔던데 운전 점수?
그 늦잠이 거예요 병신.
그거는 씨발 저의.
아, <laughs> 아 그래? 야, 너 운전 왜 하냐?
야, 늦잠아, 넌 운전한다는 말 하지 마라, 어디 가서.
어떻게 사람 새끼가 운전을 하면 삼십 점이 나옴?
사람 새끼야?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아, 근데 루이도 되게 운전 잘하는 것처럼 얘기한다.
음, 난 잘해.
나는 타봤잖아. 루이 운전 잘해. 근데 길을 몰라.
아 예전보단 어.
아, 맞아, 길치이기남.
아 저는 그냥 웃긴 게 그냥 그거였어요. 그냥 운전하다 갑자기 얘들아 미안 급정거.
<laughs> 야, 미리 말은 해줬잖아.
루이쨘 진짜 그거 개 심각하긴 해. 어.
<laughs>
봅시다. 어.
그럼 저희 각자 새해 목표 하나씩 다짐하죠.
아, 목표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계란수 많은 사람부터.
어?
어.
전 진짜 루이를 죽일 거예요. 진심으로.
적극 지지하겠습니다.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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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났어요.
오!
진심으로 죽일 겁니다.
오.
열심히 노력해서 성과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전 옆에서 팝콘 뜯겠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적극 지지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꿈 이룰 수 있게끔
감사합니다.
지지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예 저는 뭐 올해 한 해도 그 양
떠나겠습니다. 사이코드를. 와.
와!
여러분 이거 날조가 날조가 또 나를.
진짜 수고 많았다.
말해봐. 드러나 보자.
안녕하세요, 루이쨘입니다. 내년에는 홀덤 꼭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제 방송 제대로 할 생각이구나.
와. 안 돼.
야, 인생.
그럼 우리 집 와서 한단 말이야, 이 새끼.
<laughs>
내 의견은?
자, 다음 늦잠이.
그래서 팩트.
어? <laughs>
전 뭐 내년에 딱히 그냥 좀 조용히 지나가려고.
아, 그냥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고.
어.
어, 돌멩이.
하루. 어. 너도
구독자 십만 명
아, 가만히
가만히 있어.
달성하겠습니다.
있어.
오케이,
어.
예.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 이상 무조건 달성하겠습니다. 달성 못할 시!
그렇지.
늦잠이를 데리고 같이 나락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아?
와!
저는, 저는 왜죠?
닥치세요!
어, 달성 못하면 혹시 브라질리언 왁싱 브이로그 올려주시나요?
와!
하모니카까지 물겠습니다.
오, 와!
와!
아, 미친.
얘들아, 얘들아, 구독 취소해라.
그러지 마세요. 저, 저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구독, 구독 취소한다.
씨발 구취하지 말라고.
저는 내년에 우선 이엔 채널을 만드는 게 목표니까 이엔 채널 뭐 가볍게 십만 명까지는 찍어보겠습니다.
안 되시에요.
안 될 시에요?
같이 가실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러면은 만약 안 될 시에 두피 클리닉 가서 탈모 검사 받는 거 브이로그 찍겠습니다.
<laughs>